안녕하세요. 보험 관련 궁금증을 똑소리나게 해결하는 똑소리보험의 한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보험특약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보험 많이 들면 노후가 과연 편해질까요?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오히려 반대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보험료를 너무 많이 납부하고 계시는 육십 대 고객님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혹시 고객님 보험료 납입하시는 게 부담스럽진 않으세요? 그랬더니 고객님이 하시는 말씀이 안 그래도 생활비와 보험료 내는 게 빠듯해서 소일거리로 아르바이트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게 특이한 사례가 아닙니다. 요즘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자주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일, 이 세대 실손을 유지하고 계시다면 실손 보험료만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이고요. 그 외에 간병인 보험이나 치매보험까지 가입을 하셨다면 일 인당 보험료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대를 납부하고 계십니다. 저는 보험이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 어, 사실 이 보험 구조에 문제가 있는 거죠. 잘못된 보험 구조는 노후를 지켜주지 못하고 오히려 생활을 계속 압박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보험구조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개 이상이 해당되신다면 지금 당장 보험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다섯 가지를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 보험은 바로 중증 치매만 보장되는 치매보험입니다. 사실 치매 걱정 안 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치매보험이라고 하면 무조건 가입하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내가 가입한 치매보험, 현실은 이렇습니다. 보건복지부 국립중앙의료원 중앙치매센터에서 조사한 분석자료 대한민국 치매현황 이공이삼에 의하면 지난 오 년간 육십오 세 이상 중증도별 추정 치매 환자 추이를 보면 경도 치매 환자가 가장 많고 중증 치매 환자가 가장 적다고 합니다. 반면 우리가 가입하는 치매보험은 중증이 되어야 제대로 보장받는 구조가 많거든요. 결국 보험료는 계속 내는데 정작 치매 진단을 받고 보험이 필요할 때 충분한 보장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보험은요, 보험료가 높은 비갱신형 보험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보험은 무조건 비갱신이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과연 맞는 말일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젊었을 때 가성비 좋게 가입하는 비갱신형 보험은 물론 최고의 조건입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는데 비갱신형 보험을 가입한다면 처음부터 보험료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높은 보험료는 은퇴 후에는 그대로 유지되기가 사실 힘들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 보장을 중간에 줄이시거나 해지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육십 대 이상 분들을 설계를 해드릴 때 사실 삼 년, 오 년 갱신은 너무 짧지만 이십 년 갱신형으로 해드리면 이십 년 동안은 보험료 변동이 없기 때문에 적절하게 가입하시면 가성비 좋은 보험료로 꼭 보험이 필요한 시기에 보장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가 너무 높은 비갱신 보험은 오히려 유지가 힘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보험은 바로 고액 종신보험입니다. 육십 대에 보험료가 비싼 사망보험금이 과연 우선순위일까요? 현실적으로 육십 대 분들의 위험은 병원비나 간병비 등 생활비입니다. 사망보장에 돈이 묶이면 정작 살아가는 동안 쓸 돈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가 높은 고액의 종신보험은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보험은요, 실손보험만 가입한 경우입니다. 실손보험 하나만 있으면 노후 의료보장이 충분할까요? 실손보험 있으니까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 암 진단 후 통원으로 표적항암, 면역항암 치료를 하거나 고가의 중입자 치료를 통원으로 한다면 실손보험 통원한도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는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보험은 초창기에 가입한 유병자 보험입니다. 예전에 가입한 유병자 보험은 보험료는 비싸고 보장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지금은 일반 보험이 가능하실 수도 있고요. 유병자 할인형 또 상품을 가입하실 수도 있는데 그걸 모르고 계속 초창기 유병자 보험을 유지하는 경우입니다. 사실 이거는요, 대비가 아니라 정보 부족으로 생긴 오히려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보험은 많이 들었다고 안전해지지 않습니다. 지금 나이에 맞는지, 은퇴 후에도 유지 가능한지, 실제로 쓸 수 있는 구조인지 이 세 가지만 보면 답은 명확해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보험 구조 중에서 여러분들은 몇 개나 해당이 되셨나요? 보험은 들어놨다가 아니라 노후의 나를 편하게 하느냐가 기준이 돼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보험 다섯 가지에 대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보험 상담이 필요하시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